네, 현재 서울 하늘 구름이 많긴 하지만 비는 오지 않고 있는데요. 충청과 남부 지역은 상황이 다릅니다. 레이더에서 붉게 보이는 강한 비구름대가 통영과 거제, 또 충남, 공주 등 곳곳에 시간당 30-40mm 안팎의 물폭탄을 떨어뜨리고 있습니다. 이에 따라서 호남과 경남 대부분 지역에는 호우주의보가, 통영과 거제 등 곳곳에는 호우경보가 내려져 있습니다. 이번 장맛비 주로 남쪽 지역에 집중되겠습니다. 경상 해안가에 최고 250mm 이상, 또 호남과 경상 대부분 내륙 지역에도 최고 100에서 150mm 안팎의 많은 비가 오겠고요. 서울에는 빗방울 정도만 떨어지겠습니다. 남해안과 제주를 중심으로는 바람까지 매우 강하겠고요. 해안가 만조 시기도 겹치기 때문에 안전사고에 주의하셔야겠습니다. 낮 최고 기온은 서울이 31도, 대구가 27도가 예상됩니다. 이번 비는 오늘 밤부터 내일 아침 사이에 차츰 잦아들겠고요. 주 후반까지도 정체전선의 영향을 받겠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